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태오 대신에 오늘은 제가 누구냐면요, 그 소윤이에요. 모르시겠지만 저는 태오 누나예요. 그래서 대신 같이 음, 대신에 마크를 해주려고 하는데 옆에 태오가 있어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조하온Teo 십 세 A예요.
다 알고 있...
오늘은, 오늘은 우리 누나가 대신 해줄 거예요.
음,
예.
부숴버렸다. <laughs> 괜찮아.
아, 아 괜찮아. 눈덩이여서 부셔도 괜찮아.
제가 좀 한번 구경을 해볼 건데 여기 양들이 굉장히 많네요.
예. 양떼목장, 공중 양떼목장 지어놨어요.
아, 아 이렇게 있네. 아, 이렇게 있구나. 아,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네. 오, 나 좀 살려줘. 음, 재밌네요, 이거. 태호씨, 의외로 집에 있을 때랑은 다르게 하시네.
아, 거, 그거 양털 상자 따로 있는데.
어, 여기 어디죠?
아, 집이에요, 제 집.
아, 저 한번 들어가 봐도 되죠?
아, 잠깐만. 아, 거기는 마트예요!
마, 마트요?
예.
마트 들어가 보면 안 돼요?
어, 거긴 마트 일 층이고, 마트 이 층부터 안내해드릴게요.
어, 제가 태호씨가 워낙 화를, 화를 많이 낸 모습을 봤으니까 뭔가 조금, 조금 뭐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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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네요. 음, 여기는 뭐가 있죠?
어, 거기엔 없고요. 좀, 딴 데, 아! 아니, 아니. 아니, 땅 상자에 있는데 왜 아이템.
아, 저는 아이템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어, 여기는 뭐죠? 내려가 봐도 되나요?
예, 제 집입니다.
오, 어, 여기 어디죠?
이 층. 그리고 옆에는 유치원.
유치원?
유치원부터 쭉, 쭉 다니면 돼요.
<clears throat>
그리고 유치원이랑 초등학교랑 중학교랑 예, 좀 연결이 되어 있어서 괜찮습니다.
아니, 이거 뭐 되는 거야? 어, 이 유치원인가요?
예, 여기가 다섯 살용, 여섯 살용, 그리고 일곱 살용. 이제 초등학교 졸업하는 거예요. 초등학교로 가는 길, 꼬불꼬불한 길을 지나서 초등학교로 가면 됩니다.
아,
네, 여러분들 지금 영상을 재밌게 보고 있다면, 예, 잊고 있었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근데 구독자 있어요?
구독자, 어, 구독자 거의 없어요.
거의요.
여러분들이 거의 안 봐서 조회수도 거의 없고 뭐 한두 세 정도 씁쓸합니다. 일 학년 반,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오 학년, 육 학년. 이제 중학교로 갑니다. 근데 중학교는 제가 아직 안 만들어서.
어, 그럼 같이 만들어요.
어, 그래요?
여기 만들면 되죠?
응. 어, 근데 눈 치우는데 시간 걸릴 것 같아서 여러분, 제, 저희가 좀 하고 올게요.
네.
잠깐만 기다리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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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어, 여러분, 저 포기했어요. 눈, 눈이 너무 많거든요.
아, 너무 많아요, 여러분.
여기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 저기, 저기에서 이어져 있네요. 어, 여기 위에 뭐지? 한번 올라가 봐도 되겠죠?
어, 저 돼지랑 그 돼지랑 제 집이 있는데 거기 예, 제 별채. 아, 별채는 아니고 별채는 따로 있었죠, 여러분.
별장.
별채는 삼 화 이 부에서 삼 화 이 부 본 사람들은 알 거예요. 삼 화 이 부. 거기는 돼지 있어요. 안 돼! 돼지야. 돼지 몇이야? 돼지 이. 돼지 육까지 있거든요.
우와.
자, 거기는 화장실이에요.
어, 거기 어떻게 그렇게 떨어질 수가 있어요. 어, 이거 예쁘다.
방이에요, 방.
여기 누구 뭘까, 여기는?
여기는 <laughs> 그냥 작업실로 하겠습니다.
침대가 있는데 작업실이라고요? 허, 진짜. 한번 다이 어디다 한번 떠.
아하,
아휴, 진짜. 아유, 힘들다. 어, 저 이거 롤러코스터 탈래요.
어떤 거요?
저 이거 시작이 어디죠?
어, 그게, 아, 그게 별채 가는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제,
아, 그러면 시작이 어디예요?
어, 거기에서는 삼 화 이 부에서 한번 테스트 해봤는데, 어, 시작점부터 하면 안 되고요. 광문실이에요. 자, 제가 가드릴게요.
네.
날아가세요, 그냥.
여기요.
가면 되나요, 이제?
예, 이제 별채로 가는 거예요.
오, 와우, 재밌다. 소리 좀 켤까요? 가자! 와! 진짜 재밌는데? 뭐야, 끝이야? 끝이에요?
예, 이제 별채 왔어요.
음.
얘는, 아, 옥상 있는데 옥상 한번 보실래요? 밤에 있어야 예쁜데 여기 밤에,
어, 그럼 밤으로 바꿔볼까요?
밤으로요?
밤으로 바꿔봅시다. 아, 항상 낮으로 해놨네.
아, 항상 나 지울게요, 제가.
아니, 그냥 내가 할게요. 아니지, 아니지.
자, 이때가 가장 멋진데요.
아니지, 요때지.
자, 어떠세요?
이쁘네요.
음,
음, 제가 가보고 싶은 곳이 있긴 한데요.
또 다른 그 롤러코스터도 있는데,
오, 여기에요?
예, 그거는 저 태오시티 원 끝나면 태오시티 투로 가는 기차예요.
태오시티 투도 있나요?
예, 투도 있어요.
어디?
그건 제가 가드릴까요? 어, 그, 거기에서부터 태오시티 투가 시작될 겁니다. 예, 거기.
네, 한번 타보겠습니다.
어, 어떤 기차 같은 게 있는데, 아, 그건 아니에요!
아이, 저, 제, 제, 괜찮아요.
어디야, 그러면?
태오시티 투?
응.
그냥 거기에서부터 시작할 거야. 물 엘리베이터부터 내려가서. 지하.
음. 스포하시면 안 되죠. 시청자분들이 궁금하실 텐데.
태오시티, 어, 지금은 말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태오시티 투에서 그러면, 아, 그 온천 볼래요? 온천이 바로 옆에 있는데. 자, 여기.
온천, 여기요?
아니, 거기는 집으로 들어가는 길이.
어디예요, 그럼?
아니, 문 닫고. 아니, 거기가 아니고요. 아니, 거기가 아니고요. 딴 데라고요. 아, 제가 가드릴게요.
어딘데요?
아, 이걸 못 찾으시네.
이거 온천이야?
네.
이거 엄청 뜨겁겠는데?
여기 이렇게 뭐다, 아, 물이 있고, 아, 여기 물이 있는데, 그냥 한번 턱 이렇게 들어갔어요.
아, 그래서 오늘은 한번 제가 노가다를 해보겠습니다.
노가다가 뭐죠?
저도 몰라요? <laughs> 테오시티 투를 같이 만듭시다.
예, 태오시티 투는 예, 같이 만들 예정이에요.
자, 어떻게 하냐면 먼저
아, 태오시티 원 아직 안 끝났는데. 아, 미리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러분들한테?
그래도 안 돼요.
아, 알겠습니다.
자, 테오시티 이렇게 끝, 오늘은 이렇게 끝을 나무 됐고요.
예.
다른 맵, 다른, 다른 것도 들어와도 되나요?
아, 다른 것은 제가 다른 컨텐츠로 들어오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태오시티 원 이십삼 화는 여기에서 끝을 내겠습니다. 자, 다음 태오시티 원 이십사 화로 만나요. 그럼 안녕!
안녕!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맞다. 알림 설정도요. 그럼 안녕!